백두야, 놀 수가 없어. 오늘은 너의, 너가 수술하는 날이어서 <laughs> 금식을 해야 되는데. 그래서 간식 주려고 했는데 그럼 금요일날 많이 줄걸.
뜨, 들었어, 오늘 수술한다고?
근데 얘 너무 떠는 것 같지 않아요?
뜨야.
나의 느낌인 건가?
그러니까. 왜 안 와봐요.
그쵸?
불쌍.
백두의 운명. 두둔.
아니야. 너 그럼 배고플 거 아니야.
맞아, 너 목말라서 안 돼. 물을 줄 수가 없잖아, 백두야. 어? <laughs> 와서 앉는 거 뭐야, 진짜. 어휴, 불쌍해.
아니야, 백두야. 못 꺼내줘. 일로 와. 안 돼, 안 돼.
아휴, 백두야, 마음이 너무 아프다.
엄마 뭐야?
<laughs> 백두야, 못 논다니까? 좀 이따 산책 갔다 올 거야, 산책. 그렇게 쳐다보고 있어도 놀아줄 수가 없어요. 어떡해. 어떡해, 어떡해. 어? 못 놀아. 수술 끝나고 놀자, 수술 끝나고. 일로 와. 백두 일로 와. 백두 일로 와. 일로 와, 일로 와. 백두 장난감 없어. <laughs> 백두, 백두, 장난감? <laughs> 미안하다. 너무 귀엽다, 너. 백두 가자, 이제. 뒷걸음질 뭐지?
산책 가자, 산책.
오, 뭐야? 백두 가자. 백두 가야지.
마음 아파.
백두 이렇게 살 빠진 거 같지?
어, 오늘 좀 많이, 많이.
백두 기다려. 이거 먹지?
어, 이거. 백두 기다려. 백두. 그래서 이거 안 하면 안 가요.
백두야. 아, 진짜? 백두야, 백두야.
백두. 개망 없어.
<laughs> 못 쳐다봤어?
백두. 기다려.
백두 여기야, 여기. 백두 여기야, 여기. 안녕하세요. 백두. 너 왜 이렇게 빨리 가, 갑자기? 돼지 일로. 아, 마음 아파. 미치겠네, 진짜.
며칠 낑낑댄다던데.
아, 얼마나 아프겠어. 어, 그래. 영역도 표시하고.
백두 하고 싶은 거 다 해.
<laughs> 너 왜 이렇게 빨리 가는 거야?
왜 우리, 우리가 긴장되지?
그러니까. 저 아이는 아무것도 모르는데. 백두 오른쪽. 여기야, 여기. 옳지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